안녕하세요. 부동산 백화점 부백티비입니다. 오늘은 경북 고령군 쌍림면 학가리에 있는 현재 건물은 멸실이 되어서 없지만 바로 건축이 가능한 대지와 텃밭으로 이용이 가능한 답이 있는 두 필지의 토지를 소개하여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항공 영상으로 보시는 것처럼 두 필지의 토지가 바로 인접하고 있어서 한 필지의 토지처럼 이용이 가능합니다. 또한 이곳은 고령군이 문화재 마을로서 지정을 하여서 한옥 마을로 조성이 되어 있어서 각종 편의시설들이 잘 되어 있으며 조용하고 운치 있는 곳으로서 전원생활을 하시기에는 아주 좋은 곳이 되겠습니다. 남대구 아이씨에서 출발을 하시면 삼십오 분 정도면 오실 수 있는 가까운 거리에 위치하고 있어서 접근성이 뛰어난 것도 오늘의 매물의 특징이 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을 눌러주시면 부백티비의 최신 매물 정보를 가장 빠르게 받아보실 수가 있습니다. 지금 그 항공 영상으로 보시는 것처럼 한옥마을이 조성이 되어 있는 것과 진입 도로들이 잘 되어 있는 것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주인분의 사정으로 급매물로 나온 적은 금액으로 텃밭과 전원생활을 하실 수 있는 적극 추천드리는 매물이 되겠습니다. 천천히 항공 영상을 보시면서 잠시 후의 토지의 경계와 매물의 접근성 그리고 매물의 현황과 현장 영상으로 보다 상세한 안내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본 매물의 토지의 경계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우선 그 경계를 보시기 전에 전체적인 그 항공사진을 보시면 곳곳이 이렇게 한옥들이 잘 지어져 있는 모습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현재 그 진입 도로를 또 보시면 뭐 아스팔트 도로들이 전체적으로 이렇게 아주 잘 되어 있는 모습을 보실 수가 있고요. 이 고령군에서 전통 한옥 체험마을로 지정을 하여서 전체적인 그 기반시설이라든지 도로 사정들은 아주 잘 되어 있는 곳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오늘의 매물의 진입로는 이쪽으로 이렇게 들어가시면 됩니다. 들어가시고 여기서 또 이렇게 들어가시면 오늘의 그 매물이 도착하는 곳이 되겠습니다. 전체적인 오늘의 그 매물은 이쪽이 이렇게 텃밭으로 사용하시면 되시는 곳이 되겠고요. 현재 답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뒤편에 이렇게 아늑한 산이 있는데 이 산 바로 밑에 오늘의 그 대지의 모습입니다. 지금 여기 입구 쪽에 보시면 여기는 지금 현재 그 현황상 도로로 되어 있는 곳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건축을 하시는데도 아무런 지장이 없고 뭐 더 필요하시다면 이쪽 이 부분에 그 답으로 되어 있는 텃밭을 일부 조금 줄여서라도 이렇게 도로를 조금 확보를 하시면 요 도로가 좀 넓어지면 아주 좋을 듯 합니다. 이렇게 도로가 양쪽으로 되면 훨씬 진입하기가 편리한 모습이 될 것 같습니다. 그러면 이제 그 토지의 모습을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본 매물의 토지의 경계의 모습입니다. 현재 이 한 필지의 답과 한 필지의 대지로 되어 있는 모습을 보실 수가 있고요. 먼저 한 필지의 대지는 삼백이십일 평방미터로서 전체 평수는 구십칠 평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뭐 건축을 하시는 데는 충분히 가능하시고, 이것이 계획관리 지역이라서 사십 퍼센트까지 건축이 가능하니까 건축 면적은 충분하실 걸로 보입니다. 그리고 앞쪽으로 있는 이 답은 사백오십 평방미터로서 평수로 환원하면 백삼십육 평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제가 그 좀 전에 말씀드린 대로 일부 그 이쪽 부분에 도로를 확보하시더라도 조금 더 추가를 하신다 하더라도 뭐 충분히 사용 텃밭으로 이용하신 데는 아무런 문제가 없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전체 합계는 칠백칠십일 평방미터에 평수로 환원을 하게 되면 이백삼십삼 평이 되겠습니다. 이상으로 본 매물의 토지의 경계를 말씀드렸습니다. 본 매물의 접근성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현재 이곳이 학가리에 있는 토지라고 보신다면 이곳에서 쌍림 면사무소까지는 칠 분 거리밖에 안됩니다. 그리고 고령군청도 십오 분이면 가실 수가 있습니다. 어, 그리고 고령 아이씨에서는 십 분, 남대구 아이씨에서도 삼십오 분이면 본매물까지 도착이 충분하시고요. 남성수 쪽에는 이십오 분 정도, 합천 아이씨 역시 이십오 분 정도가 소요될 것으로 보입니다. 이상으로 매물의 접근성에 대해서 말씀드렸습니다. 경북 고령군 쌍림면 학가리 개실마을의 두 필지 토지에 대해서 매물 현황 및 내용을 말씀드리겠습니다. 먼저 토지의 면적은 대지가 구십일 평, 그리고 답으로 되어 있는 백삼십육 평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지목은 대지와 답으로 되어 있습니다. 융자는 지금 현재 없으나 혹시 필요하시면 별도로 문의를 주시면 되겠고요. 용도 지역 지구는 계획관리지역, 계획관리지역의 건폐율은 사십 퍼센트, 용적률 백 퍼센트로 건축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기타 사항에 보시면 고령군에서 그 한옥 문화재 마을로서 지정이 되어 있어서 각종 편의시설과 도로가 잘 되어 있는 곳으로 주말 농장이나 거주를 하시는, 하시는 데에는 아무런 불편함이 없겠습니다. 또한 그 이곳에 한옥으로 건축을 할 경우에는 고령군과 쌍림면에서 각종 무상지원과 저리금리로 지원이 가능하다고 합니다. 그리고 엘피지 가스를 마을 공동으로 공급을 그 도시가스처럼 공급을 하고 있습니다. 현재.
또한 그 한 필지 대지로 되어 있는 부분에는 바로 건축이 가능하시며 두 필지 모두를 그 주말 농장으로 이용을 하시다가 언제든지 또 건축을 하셔도 되겠습니다. 주인분의 사정으로서 나온 급매물 금액으로 전체 칠천삼백만 원이 되겠습니다. 이상으로 토지의 내용 및 현황을 말씀드렸습니다. 이제 현장 영상으로 안내를 드리겠습니다. 보시는 것처럼 아스팔트 포장이 잘 되어 있는 도로가 전체적으로 잘 되어 있습니다. 또한 한옥 마을이 조성이 되어 있는 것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이제 오늘의 매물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운치가 있는 한옥의 담장이 포근한 느낌까지 주는 곳이 되겠습니다. 아스팔트 포장 도로를 따라서 이렇게 들어오시면 본 매물로 들어가는 도로가 되겠습니다. 이곳은 일 톤 차 정도는 충분히 진입이 가능한 넓이가 되겠습니다. 도로를 따라 이렇게 안으로 들어오면 먼저 보이는 이곳이 답으로 되어 있는 텃밭이 이렇게 먼저 나타납니다. 텃밭 옆으로는 현재 도로로 되어 있는 곳이 되겠습니다. 현재 텃밭은 농사를 짓지 않아서 잡초들이 많이 있지만 땅의 토질은 아주 좋아 보입니다. 천천히 토지의 모습을 전체적으로 한번 둘러보시도록 하겠습니다. 이어서 바로 안쪽으로 있는 대지의 모습을 보시겠습니다. 현재 그 건물을 멸실하고 정리가 조금 덜 되어 있는 모습을 보이기도 합니다. 이곳 역시 그 인수를 하시면 당장 건축을 하셔도 되고, 우선은 그 주말 농장으로 이용을 하시다가 언제든 건축을 하셔도 되겠습니다. 지금 보이는 그 안으로 보이는 이곳이 예전 창고가 있었던 자리인 것 같은데 이곳까지가 대지의 경계가 되겠습니다. 뒤편으로 대나무밭이 잘 보이고 있고요. 지금 보시는 이곳이 그 옛날 집터인데 밑에 그 시멘트 기초 부분은 건축 시 약간 높게 지어서 전망을 볼 수 있도록 일부러 남겨 놓았다고 합니다. 뒤편으로 아늑한 산에 대나무들이 겨울에는 찬바람을 막아주고 있으며 앞쪽으로는 남향으로서 따뜻한 햇살이 종일 들어오는 아늑한 자리가 되겠습니다. 전체적인 전망을 보시겠고요. 지금까지 보신 경북 고령군 쌍림면 학가리에 있는 주말 농장이나 전원생활을 위한 주택부지로서 사용을 하시면 좋은 오늘의 매물의 매물 금액은 정말 좋은 금액인 전체 칠천삼백만 원이 되겠습니다. 현재 주인분의 사정으로 급매물로 나온 오늘의 매물의 안내는 이것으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부동산 백화점 부백티비였습니다. 감사합니다.